안녕하세요. 초보자에게 가이드가 되어주는 만년 초보자 코모리입니다. 저번에 방탄구루마로 제랄드 임무를 쉽게 클리어하는 공략을 했습니다. 하지만 보상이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았을 겁니다. 이번 임무는 방탄구루마를 이용하여 저번 예고편에 나왔던 것처럼 혼자서 이만 원 넘게 버는 임무를 공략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에 카페와 이벤트 공지가 있으니 참고 바라면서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임무들이 있겠지만 저는 레벨 사십 이하까지만 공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티에이 파이브의 구습격이 나오기 전에는 주차장, 옥상 싸움 등 많은 임무를 다같이 했지만 지금은 오피스, 벙커 등의 임무보다 더 좋은 돈벌이가 많이 나왔고 레벨 사십이 되기 전에 빠른 분들은 오피스 구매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저는 레벨 사십 이하의 임무만 공략하겠습니다. 첫 번째 임무는 로스트를 위한 묵념입니다. 이 임무는 정말 방탄구루마를 위한 임무입니다. 목적지로 이동하여 공동묘지로 들어가야 하는데 문으로 막혀 있습니다. 이때 방탄구루마에서 내리지 말고 옆 언덕을 이용해 들어가면 방탄구루마에 탑승한 채로 공동묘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와우.
이제 적들을 없애주면 됩니다. 이제 여기서 마약을 훔치는 건가 밴이나 트럭을 훔치는 건가 하시겠지만 그냥 적들을 다 없애면 임무가 끝납니다. 이렇게 간단한 임무가 십오 분을 채웠을 때 얼마를 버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지막 적은 이렇게 차로 치워 죽여주면 멋있습니다.
遅え。
아니 이걸 피해? 와, 풀 속으로 은신해버리네. 그러면 이렇게 풀까지 같이 밟아 죽여줍니다. <laughs> 총 만 구천오백 원 정도 벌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폭파투보다 간단한데 돈은 더 많이 벌었습니다. 지금부터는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단점 중에서 적이 등장하는 것과 트럭을 훔쳐오는 임무입니다. 아니 저번 영상에서는 그런 임무 다 거르라고 했는데 이게 뭔 개소리냐.
이 뭔 개소리야!
지금부터 제가 하는 임무는 저런 단점을 가지고 있지만 반대로 그것을 장점으로 바꿔서 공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공략할 임무는 금연입니다. 임무를 시작하면 역시나 방탄구루마를 타고 목적지로 이동합니다.
도착하면 적들이 있는데 적을 모두 없애줍니다. 여기까지는 저번 제라드 임무와 같습니다. 하지만 미리 단점을 얘기했듯이 트럭을 가져가야 합니다. 심지어 여기서 적들이 등장을 합니다. 트럭에 탑승하여 바로 출발하지 말고 앞으로 조금만 이동합니다. 이렇게 기다리고 있으면 적들이 등장합니다. 이래도 적이 나오지 않는다면 트럭을 앞으로 조금만 이동해줍니다.
Hello.
트럭에 탑승한 채로 싸워도 되지만 여기서 초보분들은 그냥 싸우지 마시고 방탄구루마에 탑승하여 오는 적들을 공격하면 됩니다. 이 임무의 적들은 모두 초록색 차를 타고 오는데 저번 폭력의 배출구처럼 가능하면 차에서 내리기 전에 뚝배기를 깨주면 쉽습니다. 보통 처음에 적 차량이 세 대 정도 오고 바로 다음 적들이 오거나 안 나온다면 다시 트럭에 탑승해주면 또다시 적이 등장합니다. 아까와 같이 방탄구루마에 탑승해주고 추가로 등장한 적들을 없애줍니다. 추가로 등장하는 적 차량 두 대를 없애면 이젠 트럭에 탑승해주시고 목적지까지 이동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노란색 내비를 따라가면 안됩니다. 이 내비를 그대로 따라가면 고속도로로 이동하여 이동이 불편할 뿐더러 목적지와 떨어진 고속도로 한복판에서 멈추는 대참사가 일어납니다. 도착 지점은 저곳인데 여기서 안내가 끝납니다. 내비 도착 지점 반대편으로 이동해주시면 오히려 길도 빠르게 도착할 수 있습니다. 바로 십오 분 금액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만 구천팔백 원으로 저번 전쟁과 마약과 같은 금액입니다. 활동 지역이 더 도심에 있는데 같은 금액입니다. 이 임무는 이렇게 트럭을 타고 이동하는 도중이 아니라 트럭이 출발하기 전에 적들이 나오기 때문에 적들을 먼저 없애주고 안전하게 목적지까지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다른 임무들도 이렇게 하면 되지 않나 싶지만 보통 트럭이나 밴을 가져온 임무는 트럭을 끌고 어느 정도 이동을 해야 적들이 등장합니다. 그렇다고 적들이 등장하는 곳까지 방탄구루마를 주차해놓고 다시 트럭까지 달려갈 바엔 저는 금연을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 금연 역시 이만 원을 넘지 못했습니다. 그럼 저번 예고편에서 봤던 임무는 무엇이냐? 바로 마지막 임무, 발라를 발라라입니다. 하는 법은 금연과 동일합니다. 일단 임무를 시작합니다. 임무를 시작하면 역시나 방탄구루마를 타고 목적지로 이동합니다.
도착하면 적들이 있는데 적을 모두 없애줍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훔쳐야 할 트럭에 갑자기 어떤 사람이 탑승하여 도망을 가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트럭에 탑승한 적부터 없애줍니다. 이번 임무는 트럭에 탑승하지 않아도 적들이 바로 등장합니다. 아까 금연보다 두 대 더 많은 일곱 대의 차량이 공격을 하러 옵니다. 저희는 역시 방탄구루마에 탑승하여 공격하면 쉽게 적들을 없앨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적들을 다 없애면 트럭을 타고 이동해줍니다. 이 트럭의 목적지는 고속도로와 가까운 사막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쉽게 마지막 목적지는 사막에서 끝나는 단점이 있지만 가격은 이만 사백 원으로 이만 원을 넘는 임무로 단점은 커버가 될 것 같습니다. 사막도 고속도로에 가까운 편이라 금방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탄구루마를 활용하여 돈을 벌 수 있는 임무들을 알아보았습니다. 방탄구루마 하나로 이런 임무도 이렇게 쉽게 간단하게 클리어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아직 방탄구루마가 없어서 도움이 필요한 초보분들이 많을 겁니다. 전부터 많은 분들이 요청하셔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GTA5 카페를 열었습니다. 제가 카페를 만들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것은 바로 신규 유저 유입과 소통입니다. 제 공략을 보신 분들은 대부분 게임을 시작했는데 어떻게 돈을 버는지 몰라서 들어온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런 뉴비분들도 모르는 것 질문하고 같이 플레이도 할 수 있는 카페로 활동할 계획입니다. 그렇다고 제가 뉴비분들을 다 도와드릴 순 없기에 등급을 나누어서 이제 막 가입한 초보와 조직에 가입한 조직원, 오픈 채팅방 멤버, 그리고 뉴비들을 도와줄 브이아이피 등급이 있습니다. 브이아이피 분들은 뉴비분들을 도와주면 따로 보상 이벤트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진짜 GTA5 처음 하시거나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는 분들, 초보분들에게 고인물 힘을 보여주고 싶은 분들 다 카페에 가입하셔서 활동하시면 됩니다. 원래 사천 명 구독자 감사 이벤트로 오픈하려고 준비한 카페였는데 어느덧 구독자가 오천 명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천 명 이벤트도 준비하는데 저번 삼천 명 이벤트는 방탄구루마와 팔십만 원을 주는 이벤트를 했습니다. 팔십만 원 이벤트는 신습격 피날레를 이벤트 당첨자분에게 몰아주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피날레를 준비하기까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구독자분들도 점점 많아지는데 매번 두 명만 뽑기에는 당첨자가 너무 적습니다. 저도 감사의 보답을 많이 하고 싶어서 문화상품권 이벤트를 하려고 합니다. 바로 튜브캐시라는 어플을 이용해서 이벤트를 할 금액을 마련하려고 합니다. 튜브캐시는 여러분이 유튜브를 본 만큼 소액의 돈을 벌어서 문화상품권, 구글 기프트카드 등의 상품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추천인에 코모리를 입력해주시면 캐시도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평소에 유튜브를 많이 보시는 분들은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저는 튜브캐시에 많이 참여해주시는 만큼 튜브캐시 수익은 전부 문화상품권 이벤트로 사용하겠습니다. 구독자 오천 명 감사하고 더 좋은 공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